반갑습니다. 한방스포츠입니다. 오늘도 국내 1위 전문가분의 분석을 바탕으로 핵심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 전달에 앞서 국내 1위 전문가분을 모신 정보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4월 10일 NBA 경기 일정입니다. 첫 번째 샬럿 호넷 대 댈러스 매버입니다. 양팀의 격차는 이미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댈러스는 직전 휴스턴전에서 연장까지 치렀지만 루카 돈치치와 카이리 어빙의 득점이 살아나면서 많은 득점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리바운드에서도 이제는 우위를 보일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PJ 워싱턴이 내 외곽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것이 컸습니다. 반면 샬럿은 닉 리차즈가 돌아왔고 마일스 브리지스, 브랜든 밀러 등 주요 공격 자원들의 득점력이 터지고 있는 것은 인상적입니다. 그러나 댈러스에게 경기 내내 끌려다니는 모습이 나올 것입니다. 이 경기는 댈러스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필라 76대 디트피스입니다. 필라델피아는 지난 샌안토니오전에서 엠비드와 해리스, 라우리 없이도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물론 2차 연장까지 가는 접전이었지만 맥시의 득점이 터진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해리스는 무릎 부상에서 복귀할 예정이고 엠비드, 라우리도 하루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곧바로 엔트리에 들어올 것입니다. 현재 6위 인디애나와 1경기 차이로 좁혀져 있기 때문에 상위 시드를 얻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반면 디트로이트는 커닝햄과 듀런이 모두 부상으로 빠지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두 선수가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전력 차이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승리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토론토 랩터 대 인디페이입니다. 15연패까지 길게 빠지면서 시즌 마지막을 연패로 끝낼 것 같았던 토론토의 경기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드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의 활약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퀴클리가 지난 워싱턴전에서 31득점을 기록했고 베럿과 트렌트 주니어까지 모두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중입니다. 인디애나의 외곽이 은근히 구멍이 많다는 것도 참고사항입니다. 할리버튼의 경기력에 기복이 심한 편이고 골밑에서도 터너의 리바운드 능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7위 필라델피아에게도 쫓기고 있어 완벽한 경기력을 보지는 못할 것입니다. 이 경기는 토론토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애틀호크 대 마이히트입니다. 마이애미는 히로까지 돌아오게 되면서 주축 선수들을 모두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플레이오프를 앞둔 만큼 이보다도 더 완벽한 전력 보강은 없습니다. 지난 인디애나전을 패배했지만 버틀러와 아데바요의 경기력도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애틀랜타는 머레이, 카펠라 등 주축 선수들이 힘을 내고 있지만 2연패에 빠지게 됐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했지만 점점 경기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 변수입니다. 마이애미가 달라진 화력을 바탕으로 다득점을 올리며 승리할 것이다. 이 경기는 마이애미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밀워벅스 대 보스셀틱입니다. 밀워키는 아데토쿤보까지 돌아오면서 베스트 라인업으로 출격했지만 닉스에게 일격을 당했습니다. 이날 경기까지 패배하면서 4연패까지 빠지게 됐습니다. 전부 본인들보다 전력이 약한 팀이었다는 점이 문제였습니다. 반면 보스턴은 이미 1위를 확정지었기 때문에 선수단 운영이 좀 더 원활할 것입니다. 지난 포틀랜드전에서 휴식을 취한 테이텀은 복귀전을 준비 중이지만 나머지 4명은 모두 휴식 차원으로 결장할 예정입니다. 벤치 멤버들로 구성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밀워키의 전력이라면 무난하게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나 주요 득점원들이 결장하기 때문에 언더 양상이 짙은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보스턴의 승리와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시카불스 대 뉴욕 닉스입니다. 시카고는 카루소의 발목 부상이 생각보다 영향을 많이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출전은 꾸준히 이어가고 있지만 가드진들의 활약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직전 올랜도전에서는 부세비치의 공격성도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패배했습니다. 반면 닉스는 브런슨의 득점력이 살아나고 있고 디빈첸조의 3점슛 감각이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외곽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닉스가 다득점을 올리며 승리를 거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뉴욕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휴스로켓 대 올랜 매직입니다. 11연승까지 달리면서 골든스테이트를 위협하던 휴스턴은 이후 5연패에 빠지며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직전 댈러스전은 연장까지 가는 혈투를 펼쳤지만 결국 점수 차이를 뒤집지 못하면서 패배했습니다. 밴블릿, 그린의 득점 감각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이지만 플레이오프에서 최종 탈락한 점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반면 올랜도는 지난 시카고전에서 바그너를 잃었습니다. 3쿼터 도중 오른쪽 발목이 꺾였고 엑스레이 촬영 결과 부상 정도가 심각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정규 시즌은 물론 플레이오프 경기에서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전력 손실의 우려가 큰 만큼 휴스턴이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나 점수 자체는 그렇게 많이 나올 경기는 아닙니다. 이 경기는 휴스턴의 승리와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멤피그리 대 샌안스퍼입니다. 우선적으로 패스하는 것을 추천하는 경기입니다. 이미 양팀은 플레이오프에서 떨어진 팀인 만큼 중요도가 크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모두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벤치 멤버들이 대부분 나올 것입니다. 그나마 샌안토니오는 웸바냐마가 아직 엔트리에 남아있기 때문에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경기는 샌안토니오의 승리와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미네울브 대 워싱위저입니다. 이미 양팀의 전력 차이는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워싱턴은 에이스인 쿠즈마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에서 풀과 아브디아가 엔트리를 지키고 있지만 백업 선수들의 활약이 미비합니다. 게다가 이번 상대는 높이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미네소타입니다. 워싱턴은 진작에 주전 센터인 가포드를 트레이드로 보냈고 홈즈, 베글리 3세 등 백업 빅 맨으로 버텼지만 이들마저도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입니다. 결국 높이의 열세를 이겨내지 못하면서 처참하게 무너질 것입니다. 최근 외곽까지 살아난 미네소타가 다득점을 올리며 승리를 거둘 경기다. 이 경기는 미네소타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오클 썬더 대 새크킹스입니다. 오클은 샤이의 부상 공백이 길어지고 있다는 것이 변수입니다. 지난 경기 전 팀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앞으로 2경기 추가 결장을 하고 정규 시즌 남은 2경기에서 선발 출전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전까지 벤치 멤버들의 활약이 필요합니다. 지난 샬럿전에서는 위긴스의 활약이 있었고 기디의 트리플 더블까지 더해지면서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반면 새크라멘토는 사보니스가 61경기 연속 더블 더블을 기록하면서 골 밑에서 제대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홈그렌의 높이가 있지만 리바운드에서는 사보니스의 압도적인 우위를 점칠 수 있습니다. 주축 선수 2명이 빠진 오클을 상대로 새크라멘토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이지만 의외로 점수는 많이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 경기는 새크라멘토의 승리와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유타 재즈 대 덴버 너겟입니다. 유타는 직전 골든스테이트전까지 패배하면서 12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 마카넨, 클락슨, 콜린스까지 선발로도 출전한 선수들이 대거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연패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정규 시즌 경기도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대진운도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덴버는 직전 애틀랜타전에서 전원 득점을 올릴 정도로 기세가 좋습니다. 게다가 고든까지 부상에서 돌아올 채비를 마친 상태인 만큼 전력 차이는 더 커질 것입니다. 덴버가 완벽하게 상대를 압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덴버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LA 레이커스 대 골든 워리어스입니다. 르브론과 커리의 정규 시즌 마지막 맞대결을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두 팀은 현재 서부지구 9, 10위에 위치하고 있어 이렇게 시즌이 종료된다면 플레이인 토너먼트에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양팀의 부상 이슈에 초점을 둬야 합니다. 먼저 레이커스는 지난 경기 도중 AD가 눈 쪽에 부상을 입으면서 코트를 벗어났고 르브론 역시 발목 부상으로 인해 한텀 쉬어갔습니다. 두 선수는 모두 양호한 상태이며 이번 경기 출전이 기대가 됩니다. 커리도 한 경기 휴식을 치르면서 르브론과의 맞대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전 유타전에서 그린이 허리 부상으로 빠진 것이 치명적입니다. 빅 맨 싸움에서는 무조건 밀리기 때문에 리바운드마저 뺏긴다면 승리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경기는 레이커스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피닉스 선즈 대 LA 클리퍼스입니다. 지난 뉴올리언스전에서 부커는 25득점을 기록했지만 3점 슛이 단 한 개도 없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공백을 빌이 채워줬고 듀란트도 꾸준히 좋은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어 빅3의 선순환이 제대로 나온 경기였습니다.
반면 클리퍼스는 레너드의 부상 이탈이 크게 느껴집니다. 조지의 득점력이 살아있고 하든도 점차 살아나고 있는 추세지만 확실히 3명이 있을 때와는 엔트리의 무게감이 다릅니다. 피닉스가 다득점을 올리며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피닉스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경기는 포틀랜드 대 뉴올펠리입니다. 상위 시드를 차지하기 위해 뉴올리언스도 이번 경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력에서 한 수 아래인 포틀랜드를 상대로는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 6위 자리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위아래로 게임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주요 선수들의 활약이 상당히 중요할 것입니다. 손가락 부상이 있던 자이언도 무사히 돌아왔고 맥컬럼의 3점슛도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잉그램의 복귀가 좀 더 늦춰졌지만 두 선수의 활약만으로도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뉴올리언스의 승리와 오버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한방에 적중하는 경기 프리뷰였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방은 고정 댓글 확인하신 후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조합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